자, 오늘 수능 특집 찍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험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은 이녀. 이녀는 시험날 결국 자신의 감을 믿기로 한다. 과연 그녀는 잭팟을 터뜨릴 수 있을 것인가? 게임 방법 20번까지 클릭을 잘해주세요. 시작하기. 자, 진짜 찍는 거야? 문제는? 문제도 없어? 아, 그냥 그냥 찍으라고? 1. 와, 씨, 대박. 이거 나는 문제는 보여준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숫자만 뭐 진짜 마킹만 하네? 이거를 <laughs> 몇 점 나올까? 과연. <gasps> 결과 보기. <laughs> 나 15점 맞았는데? 와, 나 엄마한테 혼나겠다. <laughs> 용돈 깎이겠는데. <laughs> 와, 15점. 씨. 다시. 자, 시작. 자, 한번 잘 찍어볼게요. 1번 문제는 내 경험상 내가 수능을 언제 봤지? 일단 1번 문제는 보통 쉬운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답은 1번일 거야. 자, 두 번째도 1번 가자. 자, 3번 문제부터 이제 조금 이제 글씨가 좀 많아지고. 근데 이거 무슨 영역이야? 수학이야 뭐야? 그것도 모르는데. 잠깐만. 자, 내가 아까 15점이었잖아. 15점보다는 더 맞아야지. 최소한 그래 3, 40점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? 1번, 4번, 5번, 3번, 2번, 1번, 4번, 1번. 자, 내 점수는? 제 점수는요? 점수는요? 오! <laughs> 나 35점 맞았어, 찍어서. 와, 나 잘 찍었는데. 와, 씨, 이거 봐. <laughs> 어이없긴 하다. 아무튼, 예. 저 35점 맞았습니다.